왜 그러면 결혼 왜 하셨는지 모르겠어. 차라리 결혼을 하시지 마시고 혼자 사셔야 되고, 이 여자분도 마찬가지로 혼자 사셔야 됐었는데 지금 이분이 최근에 뭔가 이동을 하신 것도 보여져.
네네. 음.
이 두 분이서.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의 주제는요.
네.
제가 두 인물의 사주를 가져와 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분들의 궁합을 한번 봐주시면 되는데요.
네네.
사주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86년생 1월.
네. 자, 오늘 병인생이시다. 오늘 무생이시다. 12월은 17일이라고. 자, 남성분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떤 집에서 내 울타리를 갖고 살아가기 힘든 사람이셨을 거예요.
네네.
내가 계속 뭔가 해외가 됐던 어디가 됐던 계속 내 고향과 내 부모 품에서 벗어나고 살아야 된다는 사주를 갖고 태어나신 분인데, 어쨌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금전적으로 됐던 뭔가 가정적으로 좀 안정이 좀 취해지신 것도 있고 금전적으로도 괜찮으세요.
네네. 음. 네네. 음.
근데 마음이 너무 쫌생이야. 그리고 우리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금전과 부모의 뭔가 고초가 되게 많고 부모 때문에 본인이 좀 많이 아픔을 겪어서 살아야 되는 사주인데, 이분은 여성분은 연예인이에요?
네네. 음. 어, 네, 맞습니다.
왜냐면 이 사주에 역마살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만인간에 천인간에 내가 돌아다니는 직업을 한다던가 아니면 내가 이렇게 조금 카메라에 많이 비춰져야 되는 직업이고, 남자분은 몸을 많이 쓰는 직업인데?
음. 네네. 아, 그렇게 보이시나요?
네.
아,
왜냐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뭔가 빠방빵빵 이런 게 좀 보이죠.
네네. 아,
근데 문제는 우리 78년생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원래 내가 어떤 가정을 일구어서 살아야 되기 좀 힘든 사주도 갖고 태어나 있고, 지금은 둘이 잘 맞을 수도 있어요.
네네. 네.
잘 맞을 수도 있는데 인연이 한 번은 끊어지겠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아, 그럼 그 말인즉슨 뭐 결혼을 한 사람이라면 이혼을 볼 수도 있고.
근데 결혼을 했는데 이미 결혼을 했다는 얘기는 나와.
음, 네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자, 이거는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재수깃발도 나와지긴 합니다.
아,
이분의 둘은 지금 정말로 누가 봐도 위태위태위태한데 그래도 궁합이 되게 좋아 보이는 게 있어요.
네네.
근데 이거는 이분이 3년 안, 늦어도 5년 안에는 이혼수가 나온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음, 네네.
올해부터 시작을 해서 늦으면 5년 안으로 이분들이 깨진다는 얘기가 나와지긴 합니다.
네네. 아,
왜냐면 둘의 운기가 지금 뭐라고 하지? 그러니까 여자분이 남자를 많이 좀 참아주는 거로 보여져요. 근데 다른 쪽으로 봤을 때는 남자분이 많이 참아준다는 얘기를 하는데,
음, 네네.
서로 이렇게 삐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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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보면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보면 둘이 깨진다는 얘기가 너무 나와지기는 해요.
네. 아,
그래서 뭐 아우 괜찮아요 뭐예요 이렇게 하지만 남자분으로 봤을 때 이 주둥이가 문제야.
입이.
네.
아,
우리 할머니가 좀 세게 나오면 입이 문제야.
네네.
그리고 여자분도 은근히 달달 볶는 성격이 좀 있으셔.
아,
그러기 때문에, 그리고 또 여자분으로 봤을 때는 원리 원칙이 너무 세. 고집이 세다는 얘기가 이렇게 보면 우리 애기씨들을 점을 봤을 때도 고집이 너무 세, 이 언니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셋이 뭔가 시어머니가 없어.
네.
시어머니는 없는데 뭔가 지금 중간에서 뭔가 껴서 계속 이렇게 부딪히는 형국이 계속 보이는 거야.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는 이게 깨져버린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정말 한순간에 딱 돌변해 버릴 거예요.
음, 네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올해 내년 안으로 별거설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이, 이 두 분이요?
별거설, 이혼설. 그렇다 보면 우리 이렇게 지금 이렇게 셋이 트라이앵글처럼 이렇게 지금 사는 것처럼 보여지는데 이게 어느 순간 깨져버린다는 얘기가 너무 잘 나와요.
네네.
근데 이 여자분을 봤을 때도 내가 한 가정을 일구어보고 살기가 좀 힘든 사주도 갖고 태어나 있어요, 보면.
아, 사주 자체예요.
네.
음,
그러니까 얘네들은 몰라, 우리 할머니가 좀 막만하다 보면 이 여자도 뭔가 조금 애정결핍이 있다 보니까 아빠에 대한 애정결핍이 좀 있나 봐.
음,
그래서 이 사람이 잘못됐다는 걸 알면서도 끌고 가는 형국이야.
네네.
근데 이분도 봤을 때는 좀 생각이 있고 한다고 하면 이 결혼 하지 말았었어야 돼.
음, 아, 결혼 자체를요.
네. 왜냐면 이 남자도 솔직히 봤을 때는 뭐 금전도 없어라. 내가 어쨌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본인이 좀 상생을 시켜줄 수는 있었으나 내가 어떤 가정을 끼고 내 고향보다는 내가 타지에 나가서 살아야 되고 내가 어딘가에 정착해서 살 수 있는 사주는 아니었단 말이에요.
네네. 음, 네네.
그렇다면 왜 그러면 결혼을 왜 하셨는지 모르겠어. 차라리 결혼을 하시지 마시고 혼자 사셔야 되고, 이 여자분도 마찬가지로 혼자 사셔야 됐었는데 지금 이분이 최근에 뭔가 이동을 하신 것도 보여져.
네네. 음,
이 두 분이서.
음,
근데 이 터전 자체가 뭔가 깨지고 부서지고 나서 해야 되는 터전이기도 합니다.
아, 선생님 누군지 궁금하시겠지만 이제 영상이 올라가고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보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